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훈민 조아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형사 피해자들의 권리 보호 강화를 위해 법 개정이 있어서 이 법 개정에 대해서 설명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로 형사소송법이 개정되었습니다. 2025년 9월 19일부터 시행된 이 개정을 통해서 피해자는 앞으로 형사재판 중에 소송 기록을 원칙적으로 열람 등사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도 피해자의 열람 등사 신청권이 있었는데요. 그 조문 자체가 재판장의 재량으로 허가할 수 있다고 되어 있었기 때문에 재판장의 재량에 따라서 소송 기록의 열람 등사가 아예 거부되거나 극히 일부의 기록만 허가가 되거나 하는 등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피해자의 열람 등사권이 원칙적으로 제한이 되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 형사소송법에서는 형사재판 중에 형사 피해자의 진술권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소송 기록을 제대로 볼 수 없는 상황에서는 당연히 피해자가 제대로 된 진술권을 행사하기 힘든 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해자 중심의 형사 절차라는 비판이 있었고요. 피해자가 자신의 권리를 적극적으로 행사하기 힘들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형사소송법 제294조 4가 개정되면서 소송 계속 중에 피해자나 그 가족 변호사는 재판장에게 소송기록 열람 등사 신청을 할 수 있고, 특별한 이유가 없는 경우에는 재판장은 허가하여야 한다고 원칙적으로 허가를 하도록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특별한 사유를 들어서 재판장이 열람 등사를 허가하지 않거나 제한하는 경우에도 그냥 재판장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피해자에게 반드시 이유를 통지하도록 정해두었습니다. 이 개정을 통해서 피해자는 이제 소송 기록을 통해서 사건의 진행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재판 과정에서 자신의 권리를 더욱더 적극적으로 행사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두 번째 개정은 민사소송법의 개정입니다. 2025년 7월 12일부터 시행이 되었고요. 이 형사사건의 피해자가 가해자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때 개인정보 비공개 신청이 가능해졌습니다. 형사 피해자는 가해자에게 손해배상을 당연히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민사소송의 특성상 피해자가 소를 제기하는 경우에 피해자의 주소, 주민등록번호, 전화번호 등이 이제 기재가 되기 때문에 가해자에게 노출될 위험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개인정보가 노출되어 2차 피해가 발생하기도 하고, 아예 이 2차 피해가 두려워서 손해배상 소송 자체를 제기하지 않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 민사소송법 163조가 개정되면서 이 피해자의 경우에 개인정보 비공개 신청이 가능해졌습니다. 소송 서류를 제출할 때 개인정보 비공개 신청서를 같이 제출을 하게 되면 법원에서 이걸 검토 후 개인정보를 비공개 처리를 하게 됩니다. 비공개되는 정보는 민사소송 규칙에서 정하고 있는데요. 주소, 주민등록번호, 전화번호, 팩시밀리 번호, 전자우편 주소가 있습니다. 이렇게 비공개를 통해서 피해자들은 조금이나마 마음 편하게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형사 피해자 보호를 위한 형사소송법과 민사소송법 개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피해자분들을 위해서는 매우 의미 있는 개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형사 피해자들의 경우에는 이런 제도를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걸 잘 알고 있어야지 본인의 권리를 잘 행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뭐 법적 어려움을 겪고 계신다면 혼자 힘들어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